여러분, 이거 진짜 오랜만이죠. 브로마이드. 저는 브로마이드 세대였거든요. 문방구에서 사가지고 엄청 막 편지 쓰고 여기 안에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마지막 이런 퍼즐 맞추고. 이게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거 먼저 볼까요? 표지를 소녀시대, 원더걸스, 뭐 빅뱅 이렇게 좀 유명했던 2000년대 때 유명했던 그룹들, 2NE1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여자 아이돌 그룹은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빅뱅 걸로 일단 사봤습니다. 예, 가려주고 볼까요? 그냥 논란이 워낙 많은 그거여가지고 그냥 추억은 추억일 뿐. SS501. 와, 2009년 제품이네요. 2009년 1월호. 한번 볼게요, 안에. 이거 솔직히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사지 않았어요? 저 진짜 문방구 가서 많이 샀던 것 같은데 옛날에 많이 모아놓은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다 버렸어. 아쉬워 죽겠네. 브로마이드. 이거는 그거네. 목차. 이렇게 목차 있고, 맞아, 이런 편지 같은 거를 엄청 많이 썼던 것 같고. 야, 맞아, 이렇게 연예인들이 있었다고. 2009년에 더욱 주목해야 할 스타 유망주. 아, 뭐야 뭐야, 이거 대박 아니야? 이거 기억나세요? 이거 우리 때는 진짜 라떼는, 맞아, 라떼 is hot. 라떼는 말이야, 이게 진짜 도파민이었다고. 이거 뭐냐면 이 가요제였어요. 엠넷. 여기 써있네. 엠넷에 이제 빅뱅이랑 이효리랑 같이 한 거죠. 근데 이때 여기 써있어. 탑과 이효리는 빅뱅의 거짓말을 함께 부르던 중 깜짝 이벤트로 키스를 해 많은 팬 폭발적인 놀라움을 일으켰다. 이때 진짜 깜짝 놀랬잖아. 이거 보고 우리 완전 다 뒤집어졌지. 너무 대박 아니에요? 진짜 도파민이었어. 2000년대 도파민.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대박이야. 아, 너무 좋아. 이효리 스행님. 이효리 씨 좋아합니다. 이효리 나 너무 좋아. 하여튼 이게 완전히 도파민이었다 이거야. 근데 어떻게 변한 게 하나도 없어. 이효리님은. 대박 아니냐? SS501. 저는 얘네 그룹 하면은 이 노래밖에 생각 안 나. 꽃보다 남자의 내 머리가 나빠서. 이거 좀 들으면서 들어야겠어. 내 머리가 나빠서. 꽃보다 남자 진짜 추억이지. 그리고 I'm Your Man이 엄청 수능 금지곡으로 저거였잖아요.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I'm your man. 따라따 오늘도 You are man. 아, 이거 노래 같이 들어볼까? 너무 추억인데? The rest, The rest. 맞아 맞아 맞아. 얘네잖아 얘네. <laughs> 너무 추억 아님? 이거 노래 진짜 좋아요 근데. <laughs> 근데 이게 왜 You are man인데 왜 I'm your man이 된 거야? 난 I'm your man인 줄 알았어, 나도. I'm your man 그대여. <laughs> 수능 금지곡 맞아. I'm your man. 이거 들으면 이제 이것만 생각난다, 머릿속에서. 오늘도 I'm your man 그대여. 얘네 애들 이름을 모르겠다. 각각의 이름을. 여기 보면 허영생은 알겠다. 근데 누가 허영생인지 모르겠고요. 김규종 처음 들어봐. 근데 얘네 3명이에요? 5명인 줄 알았어요, 여태까지? WS501이면 5명 아니야? 댓글에 보니까 원래 5명인데 I'm Your Man 활동 때는 3명이었대요. 아, 근데 너무 추억인데. 빅뱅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요? 거짓말. 맞아. 나만 바라봐. 이 노래 진짜 좋았잖아요. 여기 이렇게 엠넷이 요거 똑같죠? 요겁니다. 요거. 지금 요거. 우리 이거 지금 보여드렸던 거. 가끔 내가 연락이 없고 술을 마셔도 입을 마셔도 넌 나만 봐. 이거 가사 진짜 쓰레기야. 이거 그냥 지 바람 핀다고 봐달라는 거잖아. 이제 이거 탑이랑 이제 나옵니다. 이 전설의 무대가. 요겁니다. 요거 여러분. 이거. 아, 왜 이렇게 예뻐. 아, 이때 진짜 좋아했다. 탑. T.O.P 좋아했다. 댓글 보는 거 너무 재밌어. 거짓말 모르다가 했구나. 맞아, 맞아. 여러분, 이 도파민 장면 이거 이 무대입니다. 왜 이렇게 예뻐? 이렇게 와가지고, 야, 이거 진짜 난리 났었다고요. 여러분 아시죠? 내 동년배 안다 이거 진짜로. 미쳤어. 자, 여기서 이 인터뷰 한번 볼까요? 인터뷰? 저는 의외로 안 떨렸어요. 전혀 연습 안 했는데 그냥 나아가서 그런 이야기만 있었거든요. 100% 프리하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기도 했지만 워낙 조심스러웠던 게 거기서 표정 하나 잘못 지으면 시청자들이 보기에 나빠 보이거나 건방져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이 많았어요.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신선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 야, 이것이 난리 났었다니까요. 알죠? 이거 학교에서 진심 난리 났었어. 이거 대박이었다니까 진짜. 도파민이었다니까 이거 완전. 여튼 이거 이 WS501 진짜 하다가 저것도 보고 왔는데 너무 추억이잖아. 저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수화 같은 걸 많이 했어요. 우리 그 학예회 때 항상 시켰던 것 같아요. 우리 초등학생 때 시절에는. 그때 내가 동방신기의 마법의 성을 이제 우리가 수화를 했어. 우리 팀원들이. 그랬던 기억이 있네. 그 노래 진짜 좋았잖아요. 그리고 풍선이 진짜 유명했지. 나 어렸을 때는. 풍선을 타고 이거.
하얀 풍선이, 아, 노란 풍선이 추어. 가사는 정확하게 모르겠네. 와, 너무 오랜만이다. 동방신기. 카시오페아 아닌가? 팬덤 이름이? 저는 이때 당시에 누구를 좋아했냐? 난 이 사람을 좋아했다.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뭐죠? 저 사실 연예인을 그렇게 많이 잘 몰라요. 왜냐면 덕질하고 막 이런 그건 아니었어가지고. 얘가 유노윤호, 얘가 최강창민, 얘가 걔 아니에요? 영웅대중? 영웅대중 같은데? 하여튼 나는 이때 영웅대중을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동방신기는 내가 너무 초등학생 때, 어렸을 때, 완전 어렸을 때여서 감흥이 그냥 그렇고, 저는 이 빅뱅 시대였단 말이죠, 완전. 빅뱅이 진짜 다 알지, 빅뱅은. 저 이때 빅뱅을 누굴 좋아했냐? 지드래곤을 좋아했습니다. 지드래곤. 지드래곤. 와, 현재 진행하는 그 대한민국 탑 아이돌. 거부할 수 없는 강렬한 무대, 독특한 개성, 타고난 스타성. 빅뱅의 재주는 과연 어디까지일까? 얘네 팬덤 이름이 VIP였잖아. VIP, VIP. 그들의 변화와 도전. 그리고 빅뱅 나왔을 때 그 뭐 항상 행성 터지면은 그 빅뱅이었다고 그 뇌리에 박혔. 이런 패딩이 유행이었죠. 이런 유광 패딩이. 맞아, 맞아. 이런 교복 광고도 항상 있었어. 맞아, 패밀리가 떴다. 엄청 많이 봤는데 런닝맨 전에 패떴이 있었죠. 저는 연예인 덕질을 했다기보다는 저는 예능을 엄청 많이 봤어요. 막 무한도전, 패밀리가 떴다, 런닝맨, 1박 2일 이렇게 이런 되게 예능을 좋아했습니다. 무한도전 진짜 오랜만이네. 그죠? 아직도 무한도전 봅니다. 재밌어. 그거였다고. 우리 때는 교복 광고가 유행했어. 요즘에는 교복 이렇게 중요하지 않죠. 저희 때는 막 스마트, 엘리트, 스쿨룩스 3대 교복 그게 대장이었어. 외관은 똑같은데 약간 속 안감이랑 이런 게 조금 약간 디테일이 좀 달랐어요. 그래서 뭐 스마트는 치마가 뭐 더 짧게 나온다든가 약간 이런 게 좀 달랐어. 3, 4 교복사였죠. 저는 그때 당시에 어디 걸 입었더라? 나는 엘리트를 많이 입었던 것 같아. 엘리트. 아, 백지영. 맞아. 백지영의 이 또 근본 노래는 뭐냐. 김태희랑 이병헌이랑 주연 맡은 이제 아이리스 노래가, 아이리스 드라마가 있는데 잊지 말아요가 있거든요. 근데 나는 백지영의 노래 중에서 이 잊지 말아요를 진짜 좋아했다. 그리고 이제 총 맞은 것처럼도 좋아했지. 총 맞은 것처럼. 2000년대는 노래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제 노래가 다 좋은 게 너무 많아. 이거 한번 들어보자. 전주가 좋아요.
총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
어떻게 헤어져 어떻게 구멍난 가슴
우리
잡아보려
맞아, 맞아. 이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이 사진의 분위기가. 맞죠? 저작권 걸려. 근데. 여튼간에 이 사진 이거 스크랩 해야겠다. 너무 예쁜데요? 태이. 태이 걔 아닌가? SM 이사 아니에요, 지금? 옛날에? 얘는 잘 모르겠다. 솔직히 얘는 기억이 잘 저는 없어요. 이수영. 아, 여러분, 이 이수영 씨 노래 아시죠? 완전 유명한 라라라. 이거 그거잖아. 완전히 싸이월드 OST 배경음악 무조건인 거 아시죠? 아, 너무 추억이야. 라라라 이수영. 이것도 들려드릴게요. 따따따. 진짜 명곡이라니까 이거. 빠빠빠. 아니 2000년대 노래 다 좋아. 하, 너무 좋아. 뚠뚠, 뚠뚠, 뚠뚠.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어떡하냐. 인트로가 너무 좋아.
잊어볼게요. 안 돼도 해볼게요. 사랑도 추억도
따뜻한 것처럼. 멋있다 이거 사진. 아니 진짜로 너무 이 간주가 너무 좋아. 네, 내가 혼자 들을게요. 나 감성을 찾으면서 좀 노래를 들어볼게요. 아, 손담비. 손담비가 저랑 이름이 좀 비슷해요. 난 단비잖아, 단비. 이 사람 담비고. 그래서 내가 초등학생 때, 중학생 때 이 담비라고 하면 이 담비로 알아듣는 사람이 많았어. 이 담비로. 바로. 그래서 맨날 제가 이름 할 때 나는 담비예요 하면은 미음 아니고 니은 담비예요 항상 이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 이 사람 손담비 씨가 엄청 미쳐 장난 아니었잖아요, 인기. 신혜성 씨. 와, 이거 귀여운데? 신혜성 막 그렇게 감흥이 없네요. 이 사람은 뭐야? 이 사람 누구죠? 요조와의 기분 좋은 조. 일본 사람인 건가? 잘 모르겠어. 잘 저는 모르겠네요. 추억이 없어요, 이 사람과의 추억이. 이거 스크랩하면 이쁘겠는데? 괜찮을지도?
아, 맞아. 막 난 이런 게 재밌었어. 우리 이런 게 있었다고. 달콤한 거짓말. 모르겠어요. 잃어버린 세계? 몰라. 벼랑 위의 포뇨. 나 이거 진짜 감명 깊게 봤잖아. 난 이걸 아직도 봐. 이거 진짜 슬퍼. 포뇨 너무 귀엽고. 소스케. 맞아. 근데 이게 그 해석하는 거 보면은 되게 무섭게 해석한 거 있던데 그건 좀 무서웠어. 마다가스카. 맞아, 맞아. 볼트 강아지 귀엽네. 아, 멋있어, 이효리. 김민희. 아니, 김민희. 홍상수랑 저거 아직도 저거 하나? 사귀나? 김민희는 그때 나 어렸을 때는 잘 몰랐고요. 이효리는 당연히 너무 유명했으니까 알았고, 비 알았고, 최강이 알았고, 완전 장난 아니었지. 유고걸, 헤이 미스터 빅. 아, 그냥 눈물 뚝뚝 흘려. 옛날 거 보면. 비도 이때 저 엄청 좋아했지. 레이니즘 아시죠? 레이니즘 대박이었잖아. 레이니, 어? 샤이니 노랜데. 서인영도 맞아. 이때 이거 엄청 인기 많았잖아요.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 맞아. 그리고 이 우리 결혼했어요 진짜 유명했잖아요. 서인영이랑 그 개미씨. 개미씨 뭐하고 지내요 요즘에? 우리 결혼했어요도 진짜 많이 봤는데 저는 그 걔 누구냐? 조권이랑 가인 엄청 좋아했어요. 공효진, 아, 나 공효진도 좋아했지. 연기를 너무 잘해. 공블리, 공블리. 샤이니. 아, 너무 추억이야. 솔직히 서태지 세대는 아니어서 노래는 아는데 그렇게 감흥은 없습니다. 감흥은 없어. 주지훈 대박이다. 주지훈 감흥 없어. 부마 인기투표 생일 때 받고 싶은 선물은 1번 1등 닌텐도 위, 2등 닌텐도. 나 이거 닌텐도 생각하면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내가 초등학생 때 버디버디 아시죠? 우리 솔직히 그 네이트온 시절 전에 버디버디가 엄청 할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나 거기서 닌텐도 사기당했잖아. 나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 초등학생한테 사기친 거야, 그 새끼가. 아, 그래가지고 사기당해가지고 쪽지로 갑자기 나 누군지 몰라 그 사람이. 근데 이제 닌텐도 당첨됐대. 생각하면은 아, 이게 왜 누가 봐도 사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그때 당시 나는 초등학생 1학년인가 2학년이었단 말이죠. 엄청 어렸어요. 그래서 사기친 새끼가 나쁜 놈이지. 하여튼 그 초등학생 상대로 사기를 쳐? 그 사람이 20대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내가 지금 20대니까 한 50대는 됐겠네. 한 40대 됐겠네요. 40대. 사기당해가지고 경찰서 가고 막 했어요. 근데 결국은 못 잡았잖아. 그래서 닌텐도는 진짜 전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너무 슬퍼. 피양아, 우리 얼른 화해하자. 중학교 가기 전에는 너랑 꼭 화해하고 싶다. 사랑해. 그리고 미안해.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해서. 야, 멘트 멋있다. 사랑해. 그리고 미안해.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해서. 석이랑 김종국이랑 채연, 뭐야, 윤은혜랑 김종국 같이 있어. 이달의 주인공 김종국. 김종국 씨가 주인공이네요. 맞아, 이 용띠클럽 있잖아. 차태현, 홍경민, 김종국. 김종국과 유재석 커플은 이제까지 고정 게스트와 MC로 출연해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맞아, 패던 나왔잖아. 패던 진짜 재밌게 봤다고. 갑자기 어느 순간에 딱 폐지해버려가지고 너무 슬펐지. 채연, 김종국의 열혈 팬이었음을 밝혔던 채연은, 맞아, 엑스맨! 여러분 엑스맨 아세요 진짜? 당연하지, 무조건 알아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제 유튜브 채널 연령층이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보면은 시청자층이 무조건 알 거야, 엑스맨. 당연하지. 아, 미쳤다. 근데 진짜 사귀지 않았을까? 라는 이제 개인적인 소견을 밝히면서. 막 고민 상담소 이런 거 있었지. 이것도 그거잖아. 약간 지금으로 따지면 대나무 숲 같은 거죠. 대학생 때 대나무 숲 이런 거 있었잖아요. 어디 어디 학교 대나무 숲. 대나무 숲이네. <laughs> 읽어볼까? 짝사랑만 5년째. 와, 미친 거 아니야? <gasps> 짝사랑 5년이면 그냥 포기하세요. 그냥 포기해야 하나요? 네, 그냥 포기하세요. 짝사랑 왜 이렇게 오래 해? 1년만 해, 1년만. 와, 원더걸스 여기서 처음 나온다 지금. <laughs> 원더걸스 언니들, 저는 12살의 언니들을 무지무지 좋아하는 한 소녀랍니다. 언니들 너무 착하고 너무 예쁘세요. 요즘에 노바디 너무 좋아요. 네, 이런 거 아바타 옷 꾸미는 거 너무 추억이다. 이런 거 게임이 있었잖아. 플래시 게임에. 동방신기. 너 확 척추 접어본다. 아따 미쳐불겠다잉. <laughs> 이거 왜 이게 있는 거야 지금? 이 너 확추 접어둔다. 빅뱅 광고 중 마음에 드는 광고 1등 배스킨라빈스 서리온, 2등 핸드폰 엣지, 3등 스쿨룩스. 아니 나는 그걸 좋아했어. 빅뱅 그 롤리팝 광고 있잖아요. 투애니원이랑 롤리 롤리 롤리팝 넌 내게 다가와, 이 광고를 진짜 좋아했어요. 난 롤리팝을 썼어 그걸 보고. 패배 영화 데뷔작 개봉. 패배가 영화 배우로 첫 데뷔를 하는 작품이 연말 개봉할 예정이다. 패배 뭐 찍었니 이때? 우리 집에 왜 왔니? 뭔지도 모르겠다. 이거 해보실래요 여러분? 당신 가면 무도회를 참가한다면 어떤 가면을 쓰고 싶습니까? 야, 다 쓰기 싫은데? 이거 삐에로 무섭고 탈가면? 철가면은 뭔지 모르겠는데? 탈가면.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나쁜 말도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신의 온화한 마음의 소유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차가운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요리, 계란피자 맛있겠다. 두부 관련된 게 많네 여기. 여기도 두부. 단백질이지. 문근영 대박. 이현우 나 진짜 좋아했어. 여러분 공부의 신 아시죠? 공부의 신. 그 이현우랑 유승호가 나왔잖아. 티아라 지연이랑 고아성 나왔었어. 나는 근데 소신 발언할게요, 여기서. 나는 솔직히 유승호랑 티아라 지연이 잘 되길 바랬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았어요, 그때? 소지섭. 아, 소지섭 주군의 태양. 와, 10대 된다. 오랜만이다. 이거 아직도 있나? 돌고 도는 패션이 많네요. 이런 거. 레그워머. 반스타킹이랑 헤드셋. 이거 완전 유행이잖아. 이거 진짜 요즘 룩인데 이거. <laughs> 맞죠? 반스타킹. 맞아, 이런 퍼즐도 있었답니다. 와, 이런 거 스크랩하기 좋다. 이렇게 이게 있었어요. 여기다가 써가지고 보내는 거야. 그러면 아까처럼 글이랑 사진이 올라가요. 맞아, 맞아, 맞아. 나 이거 써서 했었다니까. 여긴 마지막에 빅뱅이네. 닌텐도, 이놈의 닌텐도. 와, 캐릭캐릭 체인지, 체크카드, 해피니스 향수. 대박이다. 아, 맞아. 이런 거 했었어. 너무 귀엽다. 너무 추억이 그거네. 요거는 다른 버전. 아까 그거는 2009년, 이건 2008년.